자, 이번 시간 저희 추천드릴 종목은 한국카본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만 이천칠백오십 원 오늘 고가고요. 최고 종가 마감한 모습입니다. 자, 추세적으로 다소 최근에 어, 횡보하면서 이제 고착화되는 듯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. 종목 자체가 오늘 변동이 큰 게 아니고 어, 워낙 이제 횡보 구간 이 포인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단기 슈팅이 형성한 이후에 V자 곡선이죠. 이후에 이렇다 할 만한 캔들 차트나 뭐 추가적인 모습을 보이지 못한 상황이었고, 여기에 이제 이십이 평 무너지면서 어, 추세가 완전히 좀 바다로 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, 오늘 다행히도 삼백이 평 잡고요. turnaround 강이 형성됐고, 어, 이 구간을 저희가 뭐 딱히 캔들 차트로 이렇게 정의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간 좀 변형된 어, 역스루팅 라인을 형성한 이후 십자 캔들, 십자 도지가 형성되면 그 다음 날에 양봉인지 음봉인지가 굉장히 중요하죠. 십자 도지를 형성한 날 다음에 음봉이 형성되면 보통 이거는 좀 하방으로 좀 기울어질 수 있음을 상징하게 되고요. 뭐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런 케이스죠. 음봉 형성하면 하방 지속 가능성을 좀 보이게 되고, 또 반대로 양봉 형성 시 반등 가능성을 예, 보이게 됩니다. 하지만 이게 너무 자주 나타나면 의미는 좀 퇴색되기 마련이에요. 예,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는 오랜만에 나타난 신호였고 의미가 통했습니다. 또한 뭐 양구름, 음구름 때 상단 부분도 이대로면 돌파 마감한 채로 예, 주가가 이어졌고, 추세도 신추세로 우상향 turnaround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 없이 또 종목 자체에 워낙 밴드가 두터웠기 때문에 리스크에 대한 부담 없이 시간에 따른 상승 각도를 좀 기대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. 자, 만 이천칠백오십 이하 매수고요. 최소 목표 삼 퍼센트입니다.